원점을 지나고 최고차의 계수가 1인 3차 함수를 fx라고 했고요. 그 fx 그래프랑 y는 t, 이 가로선이죠. 만나는 점의 개수를 gt라고 약속했고 a 값은 양수래. 자, 문제의 조건은요. Gt랑 gt 빼기 4, 얘를 오른쪽으로 4만큼 평행이동한 거지. 그 둘을 더한 함수가 t가 0과 a에서만, 이 두 군데에서만 불연속일 때 FA의 최소를 구해보래. 일단 만약에 뭐 f의 3차 함수가 최고차 양수니까 이렇게 증가하는 그래프라면 얘 같은 경우는 어디다가 가도 교점의 개수가 한 개니까 UGT가 그냥 이렇게 1 상수함수 그려질 거고, 얘를 오른쪽으로 4칸 평행이동해도 여전히 그냥 교점의 개수가 한 개의 상수함수니까 더하면은 항상 교점의 개수 두 개 나오는 거니까 불연속이 안 나오겠지, 그치? 그러니까 이 경우는 택도 없는 케이스니까 넘어갈게요. 그러면 이렇게 증가, 감소, 증가하는 fx가 있다면 당연히 이 극소랑 이 극대 포인트를 기준으로 교점의 개수가 바뀌겠지. 여기서 한 개, 극소일 땐 두 개, 극대 극소 사이일 땐 세 개, 여기 두 개, 한 개로 바뀐단 말이야. 그러면 쌤이 이 극소값을 알파, 극대값을 베타라고 생각하고 한번 GT의 그래프를 우리 살짝 한번 그려볼게. 자, 그러면 뭐 여기가 알파, 여기가 한번 베타라고 생각한다면 알파보다 작은 쪽에서는 교점 몇 개야? 한 개니까 이렇게 한 개를 따라오겠지, 그치? 여기 한 개. 그러다가 극소일 때는 교점 몇 개야? 두 개가 돼버리겠지, 그치? 그 다음에 극대랑 극소 사이에서는 그때는 교점의 개수가 세 개로 바뀔 거고, 그치? 그 다음에 극대일 때는 여전히 또 똑같이 두 개로 바뀌고, 그 다음에 극대보다 크면 한 개로 쭉 가는 요 그래프. 요게 바로 GT의 그래프인데 <clears throat> 이걸 오른쪽으로 4칸 평행이동하래. 그럼 오른쪽으로 4칸 평행이동 할 건데 일단은 우리가 제일 먼저 공격해야 될 거는 요 알파랑 베타 사이의 길이가 4인 경우부터 공격을 해봐야 되겠지, 그치? 이게 특이 케이스 답이 나온 거니까. 물론 다른 걸 해봐야 되는데 우선순위는 왜 4칸 평행이동을 하랬을까? 아, 이 간격이 4칸일 때 드라마틱한 상황이 벌어질 거 아니야, 그치? 한번 먼저 해볼까? 자, 그러면 얘를 오른쪽으로 4칸을 평행이동한 너의 그래프를 그리면 얘가 이렇게 쭉 가고, 자, 얘가 4칸이 경우 생각하는 거야. 여기는 1이 되고, 그 다음에 여기가 2가 되고, 요렇게 여기가 3이 되고요. 그치? 그 다음에 여기 빵꾸뽕, 여기 색칠되고, 요렇게 되는 거 아니야. 요게 G, T 플러스 빼기 4인데 그러면 이 둘을 더한 함수가 두 군데서는 불연속이지. 이미 요 포인트에서는 불연속이야. 왜? 우극한 3, 얘는 1, 3 더하기 1은 4. 좌극한은 1, 얘도 1이니까 1 더하기 2, 4하고 2니까 다르니까 불연속이지. 아, 그렇구나. 그러면 얘는 알파는 뭐가 되겠어? 아, 얘가 0이 되면 되겠구나. 그치? 그러면 제일 중요한 여길 봐봐. 네 칸을 평행이동했을 때. 봐봐라. 오른쪽 3, 오른쪽 1, 3 더하기 1은 4, 함수값 2, 함수값 2, 2 더하기 2도 4. 그치? 좌극한 1, 얘는 3, 3 더하기 1은 4. 그러니까 여기서는 아주 드라마틱하게 뭐야? 연속이잖아. 그러니까 당연히 요 간격이 4칸일 때부터 생각하는 게 저는 정상이라고 생각합니다. 충분히 이해하시죠? 그리고 여기서는 똑같은 이유 때문에 불연속이 되겠지, 그치? 그러니까 여기랑 여기가 불연속이야. 그러니까 여기가 0포인트고 여기 4칸이었으니까 얘가 4가 되겠지? 그러면 여기도 4칸이니까 요 포인트는 뭐가 되겠어? 얘가 8이 되겠지. 그래서 여기 0하고 8에서 불연속인 거니까 A 값이 8인 거는 너무나도 자명하고 솔직히 어렵지 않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가 0이고, 그쵸? 베타 값이 4인 상황. 극소가 0, 그 다음에 극대가 4인데 이게 원점 지나기 때문에 그림 한번만 다시 한번 그려볼게요. 자, 그러면 이게 어떻게 그려지냐면 봐봐. 이게 원점을 지나고 지금 극소가 0이고 극대가 4였단 말이야. 그치? 그럼 얘가 어떻게 되냐면 요런 식으로 그림이 그려지겠지. 요 극대값이 4, 극소값이 0. 맞아, 안 맞아? 요 케이스도 가능할 거고 또 이 원점에서 접할 수도 있잖아. 그러면 얘가 어떻게 그려지냐면 요런 식으로도 그려질 수가 있겠지. 그치? 두 가지가 가능할 거야. 그치? 자, 얘가 1번, 얘가 2번이라 그러면 F의 최소값, 즉 F8의 최소값은 어디서 나올까? 아니, 당연히 2번에서 나오겠지. 야, 여기 8이 여기 어딘가 있다고 하면은 얘는 지금 하늘나라에 있잖아, 함수값이. 그러면 F8은 얘가 훨씬 작겠지. 당연한 얘기지, 그치? 아니야? 당연하지. 넘어갈게요. 얘는 미친 듯이 증가하고 있잖아요, 첫 번째 케이스는. 그러면 두 번째 케이스가 답인 건 너무나도 자명하고요. 이거 비율관계 쓰면 얘가 1대 2니까 여기 알파라 그러면 여기 3알파 되겠지.
맞아 안 맞아? 너네 극대랑 극소의 차 알지? 2분의 최고차 계수 1, 얘 빼기 얘 세제곱이니까 2알파의 세제곱이 얼마 되는 거야? 4가 되겠지? 그러면 4알파 세제곱이 4가 되는 거니까 뭐 알파는 1이라고 너무 쉽게 구할 수가 있고요. 그럼 여기가 3이고 여기에 원점 지나는 거지. 따라서 F의 최소값, 즉 F8의 최소값은요. 자, fx 한번 써볼까? 얘가 원점 지나고 그 다음에 3,0에서 접하는 거죠. 그래서 F8의 최소값은 8 집어넣으면 8, 여기 25니까 바로 200이 FA의 최소값이 되겠죠.